사람의 인생을 숫자로만 본다면 감사는 마치 영수증 맨 아래에 찍힌 작은 글씨처럼 사소해 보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작은 글씨 하나가 손해 본 인생과 기적 같은 인생을 갈라놓는 경계선이 되곤 합니다. 우리가 지나온 세월을 떠올려 보면 크게 성공한 날보다 겨우 견뎌낸 날이 훨씬 많지요. 철학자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의 진짜 크기는 성취의 높이가 아니라 사라지기 쉬운 고마움을 얼마나 오래 기억하느냐로 정해진다고요. 생각해보면 한 끼 밥을 지어주던 손, 아픈 날 대신 줄 서주던 발, 말없이 돈을 보태주던 지갑, 이런 것들은 기록에도 남지 않고 사진에도 잘 찍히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를 여기까지 밀어올린 힘은 바로 그런 이름 없는 호의들이었지요. 그래서 감사는 거창한 덕목이라기보다 지나간 기적에 뒤늦게 붙이는 이름표에 가깝습니다.